이십이 장 출애굽기 이십이 장 뒷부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If a man seduces a virgin who is not pledged to be married, and sleeps with her, he must pay the bride price, and she shall be his wife.
만약에 한 사람이 seduce는 얘는 이제 꼬시고 유혹하는 거죠. 한 처녀를 꾀고 했는데 그 여자에 대해서, 처녀에 대해서는 이렇게까지 해서 설명을 하죠. is pledged to be married. 결혼, 네, 수동태죠. to married. 결혼되어지기로 언약되지 아니한, 수동태 수동태 두 번 나왔습니다. 결혼되어지기로 언약되지 아니한 virgin, 처녀를 유혹하고 그리고 sleeps with her, 그녀와 더불어 잠자리를 했다면 그는 반드시 뭐 해야 됩니까? The bride price 있으니까 납폐금이죠. 아, 신랑이 결혼을 할 때 신부 측에 고맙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예물을 드리는데 그걸 납폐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납폐금을 지불하고 그리고 그녀는 shall be his wife, 그의 아내가 될, 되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If her father absolutely refuses to give her to him, he must still pay the bride price for virgins.
그런데요, 만약에 그녀의 아버지가 absolutely 절대적으로 아주 결사적으로 반대를 하는 건데 뭘 반대합니까? 그 놈에게 자기 딸을 주기를 결사적으로 반대를 하게 된다면 he must still pay, 그는 물어주어야 하는데요. 얘는 이제 유혹한 놈이 되겠죠. 그 놈은 지불해야 하는데 뭘 지불합니까? Bride price, 그러니까 납폐금을 지불해야 되는데요. For virgins에서 이게 복수형이 쓰인 게 좀 이상했는데요. 얘는 음 이제 동사를 수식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 나온 bride price를 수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녀들을 위하여 지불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처녀들에 해당하는 뭡니까? 처녀들을 이제 일반적으로 처녀들을 아내로 데려올 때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가격이라는 의미죠. 처녀들에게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아, 신부에 대한 그 납폐금을 지불해야 한다. 개역개정 <laughs> 성경에서는 여자에게 이제 이 납폐금을 지불하라라고 이제 번역이 됐는데 그렇게 번역을 한다면 여자가 이제 에, 혼자서라도 이제 이게 홀로서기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보장을 해주어라라는 측면이 부각되는 번역이지만 사실은 약간 번역이 잘못됐고요. 원전에 좀 더 정확한 번역은 이 niv 성경이 좀 더 정확하게 되어 있는 건데요. 이 번역에 따르면 이제 남자는 음, 좀 불리한 위치에 처해지고 어, 이제 돈을 물어주어야 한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된 거죠. 정상적으로 이제 중매를 서서 결혼을 하면 납폐금을 지불하면 무조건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자를 꾀가지고 이렇게 잠자리를 한 경우에는 아내를 맞이할 수도 있지만 또한 이 아버지가 반대를 하는 경우라면요. 어떻게 됩니까? 돈을 지불하고 그냥 결혼은 못하게 되고 사회적으로는 이제 매장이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절을 생각해 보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 정상적으로 어 무슨 이렇게, 에, 이렇게 유혹하고 꾀가지고 뭘 해보려고 하지 말고 음, 정도를 걸어서 그렇게 결혼을 해야 되겠다. 에, 그, 이제 그러한 교훈을 줄 수 있는 이제 경고의 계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십팔 절부터 보죠.
Do not allow a sorceress to live. Anyone who has sexual relations with an animal must be put to death. Whoever sacrifices to any god other than the Lord must be destroyed. Do not mistreat an alien or oppress him, for you were aliens in Egypt.
자, 그래서 do not allow, 이 뭡니까? 허락하지 do not이니까 말라는 건데요. Sorceress는 이게 이제 여자 아, 주술사를 얘기합니다. 여자 예, 를 살도록 허락하지 말아라라고 하는 거죠. 이제 여자 무당을 여자 무당을 살도록 허락하지 말아라. Anyone 했습니다. 누구든지 해놓고 who 이하로 설명합니다. 요렇게까지 해서 에, 그 동물과 어, 더불어 관계, 성적인 관계들을 가지는 그는 누구든지, 동물들과 더불어 성적인 관계를 가지는 누구든지 must be put to death, 죽음에 처해져야 한다. Whoever 해놓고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해서 여기까지 해서 to any god other than the Lord 했습니다. 야훼 하나님, 여기서 than은 other than은 이외에라고 번역하는 게 좋겠네요. 야훼 이외에 어떠한 다른 신에게 희생 제물을 드리는 자는 whoever 누구든지 must be destroyed, 소멸되어야 한다라고 해놓고요. Do not mistreat, 이거는 이제 나쁘게 대하는 거죠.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방인들을 이제 나쁘게 대하거나 학대하지, oppress는 학대하는 것, 압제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you were alien in Egypt, 너희들도 이집트에서 이 뭡니까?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고요.
Do not take advantage of a widow or an orphan. If you do, and they cry out to me, I will certainly hear their cry. My anger will be aroused, and I will kill you with the sword. Your wives will become widows, and your children fatherless.
자, 그리고 do not take advantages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 무엇을 이용해서 먹는, 이용해 먹는 건데, 예, 과부나 고아를 이제 그들의 약점을 이용해서 이제 착취하거나 뭐 그렇게 이용해 먹지 말아라. 이제 당시 뭐 지금도 좀 그렇긴 하지만 고아와 과부는 어떤 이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어떤 재산을 가지기가 대단히 어려웠기 때문에 늘 착취의 대상, 이용의 대상이 되기 쉬웠는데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죠. If you do, 네가 만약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고아와 과부가 cry out to me, 나에게 울부짖는다면 울부짖는다면 내가 certainly 정령이 듣는데 몰려 그들의 울음을, 그들의 울부짖음을 내가 들을 것이다. 그리고 나의 anger, 나의 분노는 will be aroused, 그러니까 내가 음, 봉기하여 일어날 거다. 나의 예, 분노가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I will kill you, 내 자신이 친히 죽일 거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람을 살인하거나 뭐 예, 이렇게 이제 이 납치하거나 이런 죄는 분명 정령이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 사용되었음에 반해 여기서는 내가 죽일 거다라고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살인이나 그런 범죄보다 더욱 중하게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어요. 아, 칼을 가지고 with a sword, 어, 내가 너희를, 너희들을 죽일 것이고 너희들의 아내들은, 그래서 여기서 복수형이 사용됐죠. 그래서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나 공동체의 문제로 이제 좀 더 확대해서 이제 경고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너희의 아내들은 will become widows. 아, 아, 이 고, 뭡니까? 과부가 되고 너희의 children, 자녀들은, 요 부분이 생략된 거죠. will become fatherless. 아버지 없게 될 것이다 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요구하시는 것을 아주 강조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If you lend money to one of my people among you who is needy, do not be like a moneylender. Charge him no interest. If you take your neighbor's cloak as a pledge, return it to him by sunset, because his cloak is the only covering he has for his body. What else will he sleep in? When he cries out to me, I will hear, for I am compassionate.
자, 그리고 if you lend money, 너희들이 돈을 빌려주는 건데 누구에게요? 이렇게 해서 너희 가운데의 나의 백성 중의 하나에게 너희가 돈을 빌려주는 건데요. 그 후에 대해서는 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관계사는 바로 앞에 걸 꾸미지만 요 조금 떨어져 있는 것을 이제 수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who is needy 하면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이죠. 어, 가난하고 불쌍한 너희 가운데 있는 나의 백성 중의 하나에게 if you lend money, 너희들이 돈을 빌려 준다면 do not like a 뭡니까 money lender, 대부업자, 돈 빌려주는 사람과 같이 되지 말아라. 그리고 charge him no interest, interest 일반적으로 뭐 관심, 흥미란 의미지만 여기서는요, 이자, 이식이란 의미로 이제 사용된 거죠. No interest, charge him, 그에게 어떠한 이자를 charge, 음, 뭡니까? <coughs> 부과하지 말아라. 물론 이제 뭐 그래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자를 받는 음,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해 온 바가 있는데, 사실은 이제 경제 이 체계 자체가 다르니까요. 지금으로서는 이제 뭐 적은 이자를 받든가 뭐 은행 이자 정도라든가 거기서 조금 더 받는 것 정도가 이자를 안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오해가 없으셔야 되고요. 아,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interest라고 하는 건 고리 대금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터무니없이 높게 받는 그러한 이자. 지금으로서는 이제 작, 최소한의 이자를 받는 것이 이 말씀에 부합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이제 돈을 빌려주는 쪽에서 손해를 보니까 if you take your neighbor's cloak as a pledge 했습니다. 그러니까 pledge 하면 담보, 보증이란 뜻이죠. 담보물로서 너의 이웃의 겉옷을 네가 취하게 된다면 return it, 그것을 돌려주렴, 돌려주렴 to him, 그에게. 언제까지요? 해가 지기까지, 해가 지기 전까지 그에게 그것을 돌려줘라. 이제 이 이스라엘, 고대 이스라엘에서 이 겉옷은 이제 뭐 외출복으로도 사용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입고 자기도 했고 뭐 천막의 역할, 이불의 역할을 다 했었던 거죠. 아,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의 겉옷은 유일한 덮개예요. 그래놓고 이제 covering에 대해서는 어, 요렇게 해서 설명드린 거죠. He has for his body, 그의 몸을 위해서 그가 가진 유일한 덮개, 덮을 것이기 때문이죠. 이, 오늘 이렇게 발음이 참 안 좋네요. What else will he sleep in? 그가 그것 외에 어떤 것에 들어가서 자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음, 어디 들어가서 자겠느냐? 어, when he cries out to me, 그가 나에게 울부짖게 될 때에 I will hear, 내가 들을 것이고 wherefore I am compassionate, 나는 자비롭기 때문이다. 너도 자비로우니 당연히 그를 믿는 하나님 백성도 자비로워야 되겠죠.
Do not blaspheme God or curse the ruler of your people. Do not hold back offerings from your granaries or your vats. You must give me the firstborn of your sons. Do the same with your cattle and your sheep. Let them stay with their mothers for seven days, but give them to me on the eighth day. You are to be my holy people. So do not eat the meat of an animal torn by wild beasts. Throw it to the dogs.
자, 여기까지 왔는데요. Do not blaspheme. 이거는 신성모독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 대해서 신성모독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curse the ruler of your people. 너의 백성의 통치자들, 관료들을 저주하지 do not 말라. Do not hold back. 그래서 붙잡아 두는 거죠. 예물들을 붙잡아 두지 말라. 너 무엇으로부터 너의 음, 이게 이제 granary 하면 곡창지대나 뭐 근데 어 이거는 이제 곡식 창고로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너의 곡식 창고나 혹은 너의 vat는 이제 이 병들, 그러니까 주로 뭐 기름병들이나 포도병 어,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되겠죠. 너의 항아리들 이렇게 번역하면 좋겠네요. 너의 창고와 너의 항아리로 항아리들로부터 예물들을 hold back 붙잡아 두지 말라. 안 드리고 아유 아까워 그리고 주지 안 하는 것 그거 하지 말라. 인색하지 말라. You must give me 나에게 주어야 한다. 뭐를요? 너의 아들들의 the firstborn 장자들 장자를 나에게 너는 반드시 주어야 한다. 그리고 do the same with your cattle and your sheep 했으니까 똑같은 것을 do 행해라 라고 했는데 뭐에 대해서 너의 소떼들과 너의 양떼들에 대해서도 이제 뭡니까? 장자를 드리는 거요. 이제 마, 맏이를 드리는 것을 하라는 거죠. 그래 let them stay with your mothers for seven days. 그들로 하여금 머물게 하라. 누구와 더불어? 그들의 어머니들과 더불어 며칠 동안 칠 일 동안을 그들의 어머니들, 그러니까 이제 <coughs> 어머니들, 그러니까 그과 더불어 머물게 하고 그 다음에 give them to me 나에게 바치렴. 언제? On the eighth day 팔 일째 날에 그들을 나에게 드려라 라고 말씀하셨고 you are to be my holy people 너희들은 be to 의무가 되겠죠. be 되어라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so do not eat the meat of an animal torn by wild beasts.
야생 동물들 늑대나 이리 같은 것들이요. 에 의해서 찢겨진 해놓고 animal은 수식하고 있네요. 수동태의 의미고요. Torn by wild beast, 아, 야생 동물에 의해서 찢겨진 동물의 고기를 do not eat, 먹지 말아라. 그리고 throw it to the dogs 했으니까 개에게 throw it, 그것을 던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자, 다음 시간에 이십삼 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